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사월 이십오일 하나원큐 케이리그 십이 라운드 울산과의 홈 경기장에서 인천 울산과 영 대 영으로 비기며 승점 일 점을 획득했습니다. 경기 전체적으로 오늘 인천이 울산 상대로 준비를 굉장히 잘 해서 나온 것으로 보였습니다. 경기 오늘 재밌지 않았나요? 뭐 비기긴 했지만 저는 경기 개인적으로 되게 재밌게 봤습니다. 네. 강윤구가 생각보다 분전을 해주면서 뛰고 있습니다. 요즘에 에프에이컵을 시작으로 이제 선발 기회까지 잡고 있는 강윤구인데요. 김준엽이 아무래도 오른쪽에서 크로스가 전혀 올라, 제대로 된 크로스가 올라가지 못하고 있었기 때문에 오재석을 오른쪽으로 보내고 왼쪽에 정발에 강윤구를 뒀는데 아직 양질의 크로스까지는 나오지 못하고 있지만 킥 컨디션이 조금만 더 올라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체력이나 네, 경기 관리에 있어서는 어려움이 없는 것 같아요. 박창환 선수 역시 개인적으로 가능성을 보여준 삼십 분의 러닝 타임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김태환을 상대로 꽤 다부진 플레이를 보여주면서 오가 나오게 만들었고 좋은 인터셉트 역시 몇 번이 있었지만 볼을 소유하고 선택의 시간만 조금 더 빨리 해주고 배급을 해준다면은 사십오 분도 써도 괜찮을 정도였어요. 이번 시즌 쓰리백 경기 중에서 오늘이 가장 나은 경기력이었던 것 같습니다. 델브리지도 킥미스가 그래도 많이 줄어들고 있어요. 지난 경기들보다 조금씩 조금씩은 횟수가 줄어들고 있다고 보이고 있거든요. 가속력이 늦기 때문에 이제 경기를 계속 하고 있고 선발로도 뭐 어떻게든 경기 계속 나오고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이제 한국 리그에 대해서 어느 정도 적응이 돼가고 있을 거예요. 판단을 조금만 더 빨리 해서 어느 정도 이제 상대방이 칠지 아닐지를 그런 선수를 잘 분석해서 나와서 대비만 조금 더 된다면은 어, 쓰리백에서는 그래도 좋은 오른쪽, 왼쪽 자원이 되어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강윤구와 델브리지 모두 이동준에게 고전을 했지만 결국은 실점을 하지 않은 게 너무너무 다행이고 고무적이었습니다. 시작하자마자 이동준한테 볼 주면서 골 먹을 뻔했잖아요. 근데 아 보면서 약간 강윤구 정도 레벨의 선수가 이동준을 막을 수 있을까 너무너무 걱정이 됐는데 그래도 뭐 크게 털리는 모습 없이 구십 분을 버텼습니다. 성남전과 다르게 김현 네기바의 투톱의 유기적인 공격 전개가 아쉬웠던 경기였습니다. 뒤에서는 어떻게든 버텨주고 있었기 때문에 유효 슈팅 한 번쯤이 간절했는데 상대가 조현우기도 했지만 조현우가 인천을 상대하기에는 그렇게 어렵지 않았던 인천의 공격들이었습니다. 저희도 슈팅을 하고 뭐 결정적인 기회도 한두 번 정도 있긴 했지만 네, 그래도 조현우를 뚫기에는 어려웠던 오늘의, 오늘 경기 중에서 큰 틀로 가장 아쉬운 점을 뽑으라면 공격인 것 같아요. 저는. 뭐 그치만 상대가 울산이었기 때문에 그래도 오늘 오 점 오 대 사 점 오 정도로 좀 대등한 경기를 했다고 저는 느꼈어요. 울산 역시 인천 상대로 굉장히 답답함을 느꼈을 테고 뭐 그로 반증해주는 건 김태환의 그런 인성 타임들이 또 몇 번 있었죠. 개인적으로 그런 거 정말 제일 싫어합니다. 정말 저는 김태환 선수 뭐 인천에 왔으면 어떻게 했을지 모르겠지만 그런 플레이 했을 때 저는 똑같이 아쉬움을 표했을 거예요. 조금만 더 동업 선수끼리, 선수가 운동장 안에서 보여줄 수 있는 카리스마 중에 하나일 수도 있지만 그게 이제 선을 넘어버리면은 보는 팬들로 하여금 거기 어린이들도 얼마나 많고 유소년들도 얼마나 많고 축구하는 사람들 뭐, 뭐, 뭐 하는 사람들이 보고 있는데 정서적으로나 교육적으로나 너무 보기 좋지 않아요. 그런 행동들은. 후반 중반엔 이제 이동준을 톱으로 올리고 측면에 김인성을 넣으면서 승부를 걸었던 울산이었습니다. 이태희의 좋은 선방들과 정말 하늘이 도운 몇 장면들이 있었죠. 울산이 넣지 못했던. 네. 홈에서 이 위 팀을 상대로 또 지난 경기 우리가 울산하고 했을 때 대패했었잖아요. 팀에게, 그런 팀에게 승점을 지켜낸 것이 선수들 매우 매우 고생했다고 꼭 말해주고 싶습니다. 이강현 선수는 개인적으로 제가 잘 아는 선수는 아닌데 허리에서 속칭 개싸움 많이 해주고 많이 뛰어주고 아길라르 짝으로 좋은 것 같아요. 너무 인상 깊었어요. 오늘 직접 가서 보고서 상위권 팀들이랑 할 때는 우리가 뒤에는 문지환 놓고 앞에는 아길라르 놓고, 그러니까 배급이 두 명이란 말이에요. 아길라르 두고, 그러니까 상위권 팀하고 할 때는 아길라르 두고 중앙에서 back-to-back 계속 해줄 수 있는 이강현 선수, 그 다음에 김도혁 선수가 저는 좋은 것 같습니다. 오늘 감독님의 선택 매우 좋았던 전술 같습니다. 일주일 잘 쉬고 주말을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은 경기력입니다. 어쨌든 훨씬 상위 팀이었던 성남, 또 특히 울산 상대로 사 점을 얻어온 이번 주였어요. 최악이었던 분위기를 끌어올리는 것에는 성공한 듯 보입니다. 개인적으로 김현 선수 너무너무 고생해주고 무고사, 그러니까 스코어러가 없는 상황에서 팀에서 정말 반짝 나타난 우리의 되게 소중한 선수잖아요. 너무 고생해주고 헌신해주고 있지만 발밑 포스트 플레이로 인한 턴오버, 그러니까 상대방한테 볼을 다시 너무 많이 내주고 있어요. 그건 뭐 우리 팀 전체가 유기적으로 움직여주지 못한 그런 아쉬움도 있겠지만 그래도 조금만 더 버텨주고 확실하게 해줘야 전개를 이어갈 수 있는데 턴오버가 너무 많아요. 무고사가 발밑 포스트가 너무 좋은 선수이기 때문에 둘이 선의의 경쟁을 하려면 그 점은 반드시 보완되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면 득점을 해줄 수 있는 거는 비교도 안 되게 무고사 쪽이기 때문에 확실한 옵션을 보여줄 수 있으려면은 그 점은 확실히 나아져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무고사가 지금 제 폼을 찾는다면은 저는 밀려날 것으로 보여요. 근데 이런 말 하는 이유는 김현 선수의 팬이 되었어요. 그래서 쉽게 밀려나지 말고 장점을 잘 살려서 팀에게 두 선수 다 좋은 옵션, 좋은 경쟁을 할 수 있는 상황이 되면 좋겠습니다. 비기긴 했지만 경기도 재밌었고 선수들 원팀으로 뛰는 게 보여서 좋았습니다. 팬들은 이런 경기를 원해요. 결과까지 따라오면 너무 좋겠지만요. 선수들 끝까지 서로 계속 말하고 소통하고 소리 지르고 리딩해주고 하는 거 구십 분 내내 하는 거 보고 있었어요. 너무 멋있었어요. 이기지 못해서 아쉬운 경기는 아니었고 지지 않아서 다행인 경기가 맞았지만 그래도 뭐랄까 아무래도 비등하게 싸우는 느낌이 나는 오늘 경기여서 오늘 직접 가서 본 기분과 그런 게 너무 좋았어요. 일단 지지 않았고 지면은 또 다음 경기 일주일 남았는데 일주일 내내 되게 그 패배감에 젖어서 살아야 되잖아요. 그게 아니어서 너무 다행이었고 축구 보기도 하기도 너무 좋은 날씨였던 것 같아서 더워지기 전에 이런 경기, 네, 또 열받지 않게 하는 경기들 많이 기대하면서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주에 봐요, 여러분. 안녕.